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자, 그럼 우리 파밍 얘기가 나온 김에 이번 여름 첫 풀어주는 인형 이벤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저 멀리의 클리어 보상 및 특별 구출 인형 안내. 이제 클리어 보상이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다른 또 그 맵들이 있겠죠. 그래서 19일 점검 후부터 7월 10일까지 이벤트 전역을 클리어하면은 애완동물이나 뭐 가구 등등 또는 이제 파밍으로 계속 돌아가지고 드라모 패서 뭐 얻거나 S평가 받아가지고 뭐 에꾸오나 AK74U 아니면은 그로자 CX4 스톰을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훈장 시스템은 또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있을 거고요. 자, 간단하게 여기 4명의 인형들의 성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CX4 스톰. 옛날에 이성질체 이벤트에서 처음 줬을 건데 SMG 4성이에요. 겁나 구려요. 슈렉이에요. 기억이 안 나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도감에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그냥 보면은 슈렉이네. <laughs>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애가 뭐냐면은 탄도 예측이라 해서 명중 증가의 회피인데, 예, SMG가 명중 늘어봤자예요. 그냥 땡 회피를 쓰던가 하는 게 최고기 때문에 슈렉입니다. 겁나 구려요. 네, 맞아요. 스토리상에서 솝차 구간입니다. 네네. 아, 그리고 맞아요. 그거 담뱃갑 모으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인형인데, 매력이 있다고 하면 매력이 있는데, 네, 스킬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 쓰는 친구고요. 이쁘긴 하네요. 이쁘긴 한데 시스톰 스킨 기대해도 될까요? 아, 그쵸. 나중에 뭐 스킨 나오면은 기대해봄직 하겠죠. 그 다음에 그로자랑 AK랑 에꾸오인데, 그로자 현재 야간전에서 잘 안 쓰이고요. 예, 왠줄은 아시잖아요. 야전 이제 필중을 그냥 써버리거나 뭐 젓가락이면 젓가락 아니면 뭐 다른 건 다른 거. 그리고 AR 중에서 개조 아스발이 압도적이에요. 거기 근처도 못 가는 게 그로자라서 나중에 뭐 5성 개조로 그로자가 이제 받아가지고 육성으로 날아오르지 않는 이상 실전에 들어갈 일은 거의 없고요. 예, 현재로서는 쓰기가 매우 힘들고 그냥 아예 없으신 분들은 하나 정도 얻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AK74U는 5성 SMG인데 진법은 후방 3칸으로 좀 괜찮은데 스킬이 적 화력 감소예요. 근데 엘리트나 이런 거면 효과가 반감이 되고, 자기가 때리고 있는 몹 한정으로 공격력이 깎여요. 화력이 깎여요. 그래서 정말 쓰잘데기가 없어요. 슈렉입니다. 그리고 에꾸오 이쁘기만 합니다. 스킬이 디슴지 스킬인데 데렸어요. 지금 현재 이번 아동절 스킨 판매 중에 있고요. 되게 이쁜데 만약에 옷걸이가 없다, 옷은 사놨는데 옷걸이가 없다 하시는 분들 반드시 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 AK74U, 네, 얘도 난류대인데 거부반응, 스킬 지속시간 동안 자신의 공격을 받은, 그러니까 자기가 팬 유닛 화력과 명중을 감소시켜요. 겁나 쓸데없어요. 엘리트는 반감, 디버프의 지속시간 있고요, 스킬 지속도 있고요. 그 다음 쿨 객입니다. 예. 진법은 화력 명중으로 3칸이긴 한데, 예, 스킬이 매우 쓰잘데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안 쓰고요. 다음으로 에꾸오. 네, 이쁘기만 합니다. 예쁘기만 해요. 예. 이번에 패키지 팔고 있으니까 꼭 사세요, 여러분. 엄청 이뻐요. 이게 패키지잖아요. 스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자면은, 저기 체력이 적을수록 데미지를 많이 꽂을 수 있는데, 이제 병종 자체가 SMG인 것도 있고 체력을 깎아야 되는데 SMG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몰빵을 줘도 좀 쪼까 그렇습니다. 예. 병종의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그리고 피 얼마 안 남은 애들한테 세게 들어가봤자 거의 막타급이 돼요, 잘못하면은. 다른 딜러랑 같이 섞일 경우. 다음으로 그로자. 아, 과거의 영광. 옛날에 큐브 때 처음 얻을 수 있었는데 야전 여왕이셨는데 그 전 야전 여왕이시고요. 현재는 구립니다. 예. 스킬 켜졌을 때 화력 뻥 200%인데 필중 스킬까지 있는 아스발한테 밀리고, 요즘에는 이제 애들이 하도 세다 보니까 잠깐 이렇게 땡화력 켜져가지고 뭐 사속 같은 거 별로 안 준 상태에서 뭐 시너지가 적은 상태에서 갖출 거 안 갖추고 그냥 쓰면 딜 안 박히고요. 갖춰줘도 딜이 안 박혀요. 예. 그러기 때문에 차라리 다른 거 더 좋은 걸 쓰는 게 낫다. 다른 친구가 더 적폐다. 이 친구만 봐도 전장에 이제 연필 센세가 있고요. 예. 그 탄이 연필 모양이어서 똑같은 1번 스킬 배율로 되고요. 필중이 있습니다. 개사기입니다. 예, 야전에서 필중이라 날아댕기고요. 그냥 광학 끼고. 그로자 같은 경우에는 야전에서 야시경 껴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그냥 optical 껴가지고 치명타 띄우면서 이 뻥값으로 필중으로 팹니다. 개사기입니다. 두 가지가 달라요.
해서 차라리 저걸 쓰면 됩니다. 두 개 같이 쓰면 안 되냐는 또 의견이 나올 것 같아서 한마디 해드리자면 아스발 몰빵하고 쓰는 게 더 낫습니다. 예. 투딜러면 이제 균형이 어느 정도 잡힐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혼자 몰아주고 패면은 혼자 다 잡아요. 그래가지고 여름 미니 이벤트 맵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뭔가 일본에 있는 섬이랑 비슷하네요. 잠깐만요, 여러분. 호크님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자, 이번 이벤트 맵 배경인데 실제 일본 섬. 모델은 일본 가고시마현의 이오섬. 가고시마현. 저는 일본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이제 인터넷에다가 쳐본다. 이오섬. 도쿄도 남쪽 해상 오가사와라 제도 중앙에 있는 화산섬, 면적이 20km 정도 된다고 하네요. 세계 화산섬의 중핵을 이루는 섬으로. 몰라. 매니저님 여기 가실래요? 다음에 매니저님 여기 보내기. 고? 여튼 실제 있는 섬입니다, 여러분. 여튼 있습니다. 비슷하잖아요. 예, 이거 이렇게 살짝 뒤집고 하면은 왼쪽으로 좀 한 90도 뒤집은 다음에 좀 아래에다가, 왼쪽 아래에다가 하나 딱 추가하면 맞네. 매니저님 게임하느라 안 들리, 매니저님 안 들리신대요. 아무튼 저도 말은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못 들었어요 하셔도 전 모릅니다. 이오지마랑은 다른 섬입니다 라고 하시네요. 포상입니까? 아무튼 포상인 거죠. 그쵸? 찬성, 호크님이 찬성하셨기 때문에 이제 네, 통과됐습니다. 싹 가능. 썬번 로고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해가지고 어디 보자. 또 그게 있어요. 푸른 고둥. 어제 방송에서 미리 중섭거 가져와가지고 봤었는데 아스트라 리볼버 스킨 교환이 가능하시고요. 소라 고동 폭탄. 마법의 소라 고동 폭탄. 예. 이거도 잠깐 파일 좀 가져올게요. 중상 어제 봤던 걸 지워놔가지고. 마법의 소라 고동. 소라 꼬동. 아스트라 중상이 상당합니다. 이게 일반이고 요게 중상인데, 엄마, 이게 공짜 스킨이라니. 아무리 봐도 딴 사람 같다.
그쵸, 무답은 긍정. 아무 소식이 없으면은 그게 희소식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150개 스킨 교환을 하실 수 있고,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거는 이전이랑 똑같이 60개로 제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겠죠. 며칠은 빼먹어도 될 거예요. 가구 해변의 왕, 그리고 79식 전용 장비 탄. 뭔가 겁나 번쩍번쩍하게 생겼네. 우리 79식 성광탄 5성 SMG죠. 기간이 거의 한 달이네. 카드 백양에 시금치랑 상렬이 등등 있네요. 스파스랑 NTW도 보이고요. 그리고 구매 토큰 이거 필수. 작보 쪽이랑 케이크는 뭐 케이크에 요즘 그 철혈 있잖아요. 철혈포액에서 1, 2성 갈아가지고 블랙 얻어서 교환하면은 얻기가 수급이 되게 쉬워서 얻어두시는 분들은 미리 얻어두시고요. 저거 요즘에는 가가지고 통합작전 가가지고 교환해서 바꾸면은 케이크 그냥 얻어요 이제. 예. 블랙커널 25개, 케이크 10개거든요. 일성 하나 갈면 100주거든요. 일성 하나 갈면 40개예요. 끝. 예. <laughs> 요즘은 수급이 되게 좋아졌습니다, 케이크가. 항상 그랬지만 다 털어먹겠습니다. 다 터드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정 귀찮으신 분들은 이제 케이크 빼고 다 하시면 되고, 며칠 쉬시면 되고. 그리고 복귀 보상 좀 후하게 했으면 좋겠네. 뭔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거 저작권 안 들어오겠지? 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잠깐만 볼게요, 랭메 선생님.
おかわりはいかがでしょうか。 <laughs> おはようございます。マフィンが焼けました。一緒に食べましょう。
파세 복각 좀 해줘. 아, 지휘관.
今日はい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ね。
저는 미리 한번 보고 왔습니다.
なんと。スプリングフィールド。
<laughs>
ソーミ KB31 ブレイザー R93。
뭔데?
バルサ WA2000。
<laughs>
P38。
이걸 요걸. 야, 이거 처음 해보고 저거 뒤에서 이거 먹구름 이렇게 뿜 나오는 거 보면서 <laughs> 어이가 없어갖고. 네, 6월 19일 파워레인저를 만들어놨어. <laughs> 개웃겨요. 자, 일단 이렇게 되고요. 저건 상관 폭행죄급인데, 맞아, 상관을 비치발리볼로 팼어. 아무튼 팬 거입니다. 그래서 네, 이번 주 업데이트 이후로 만나뵐 수 있고요. 이쁜이 얻어둡시다. 네네. 스타님 저거 제대 만들어서 이벤트 시작날 유튜브 각으로 활용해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쌉 가능인데? 매우 가능. 우중 튼튼.